요즘은 인플루언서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수많은 인플루언서들이 다양한 채널을 통해 광범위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요. 마케팅에서도 이러한 인플루언서들이 판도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효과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생생한 정보를 전달합니다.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통해 지인이 설명해주듯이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전달합니다. 두 번째로 소비자에게 tipping point를 제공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구매 여부를 고민하는 소비자에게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소비자의 구매 욕구를 촉진시키죠. 세 번째로 부정적 구전 밀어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노출되어 있는 거짓 소문들을 시야 후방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인플루언서 마케팅에는 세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선 인플루언서를 직접 모집하기가 어렵습니다. 직접 모집했다 하더라도 운영하는데 시간적, 경제적 부담이 크죠. 또한 대행사를 간신히 구해 맡겼어도 성과 측정이 어려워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업을 위해 블로그동스쿨이 나섰습니다. 블로그동스쿨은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입니다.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 리뷰를 작성할 인플루언서를 모집하고 마케팅 프로세스를 관리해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인플루언서 마케팅 교육 프로그램을 온라인으로 제공함으로써 이후 파트너사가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직접 운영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블로그동스쿨은 와디즈 펀딩메이트 파트너사로 선정되어 크라우드 펀딩을 하려는 메이커들을 대상으로 인플루언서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약 삼만여 개의 블로그 리뷰가 작성되었습니다. 높은 이해도를 가진 인플루언서 마케팅 전문가 그룹이 제품이나 서비스에 적합한 키워드를 선정하여 인플루언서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스마트워치 키 콘텐츠 파트너사로 선정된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인플루언서 마케팅 효과에 대한 분석 결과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동스쿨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세 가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상품을 직접 배송받아 체험하는 방식의 배송형 체험단, 지역 매장에 직접 방문하고 체험하는 방식의 방문형 체험단, 온라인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를 체험하는 서비스 체험단이 있습니다. 모든 체험단은 전문 마케터와의 일 대일 컨설팅을 통해 적절한 전략을 수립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후 파트너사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검증된 리뷰어들을 모집하게 되죠. 블로그동스쿨에는 리뷰어의 영향력과 전문성 등의 데이터를 파악하고 최적화된 리뷰어를 선정합니다. 파트너사의 요청을 반영한 리뷰가 작성되고 체험단 종료 후에도 리뷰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진행됩니다. 파트너사에는 체계적으로 정리된 결과 보고서를 바탕으로 새로운 마케팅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라는 새로운 흐름을 블로그동스쿨과 함께 읽어보세요. 여러분들도 인플루언서 마케팅 효과를 충분히 경험해보실 수 있습니다.